60세 이후 인생이 달라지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저와 어머니는 작은 반려견 말티푸 마루를 통해 그 변화를 매일 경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집 마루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반려견이 시니어의 삶에 어떤 행복과 변화를 주는지 나누어 보려 합니다. 자녀들이 독립하고 나면 집은 조용해지고 대화할 상대도 줄어듭니다. 그런데 마루가 집에 오고 나서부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침마다 꼬리 흔들며 달려오는 마루 덕분에 어머니는 혼자가 아니라는 따뜻한 위로를 매일 느끼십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반려견은 시니어의 우울감과 외로움을 크게 줄여주며 정서적 안정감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마루 덕분에 저와 어머니는 매일 산책을 합니다. 예전에는 무릎이 불편하셔서 외출을 꺼리셨는데 이제는 마루가 기다리니까 나가야지 하시며 꾸준히 걸으세요. 이 습관은 단순히 기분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혈압 안정, 관절 운동, 당뇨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반려견을 키운 시니어는 그렇지 않은 분보다 운동량이 30% 이상 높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공원 산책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웃과 인사를 나누게 됩니다. 강아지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이런 작은 대화들이 쌓이며 어머니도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되셨습니다. 반려견은 뇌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어머니는 마루에 앉아 기다려 같은 말을 자주 하시는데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웃으시고 두뇌도 자극됩니다. 실제로 반려견과 함께 사는 시니어는 인지 기능이 더 오래 유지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강아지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두뇌 활성화가 된다고 하네요. 마루는 저희 집에서 단순한 강아지가 아닙니다. 어머니께는 또 하나의 자식이고 저에겐 동생 같은 존재죠. 마루를 안고 있을 때 느끼는 따뜻함은 삶의 만족감을 높여주고 매일을 버틸 힘이 되어줍니다. 심리학적으로도 반려견을 돌보고 사랑을 주는 과정이 사람의 행복감을 높이고 삶의 질을 개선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주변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김동석 할아버지는 반려견 덕분에 오랫동안 겪던 우울증을 극복하셨고 지금은 구름이라는 강아지를 키우며 우울증을 극복하시고 아주 밝아지셨습니다. 이동선 할머니는 허리가 불편하셨지만 매일 강아지와 산책하며 건강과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이처럼 반려견은 작은 존재이지만 시니어의 삶을 구체적으로 바꾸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반려견은 단순한 애완동물이 아닙니다. 그들은 시니어의 인생을 빛나게 하는 또 다른 가족입니다. 저와 어머니는 마루 덕분에 웃음과 건강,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매일 얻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반려견을 키우고 계신가요? 그 반려견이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